안녕하세요, 서은이에요.
이거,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워터 스네이크.
워터 스네이크요? 오, 오, 근데 이거 물풍선이랑 뭐가 달라요? 짜잔! 쫑쫑쫑쫑. 아빠가 만들어왔어요, 물풍선.
오,
쫑쫑쫑.
오, 재밌어요.
어때요? 진짜? 길쭉한 것도 있어요, 길쭉한 거.
아, 너무, 너무 작잖아.
쫑쫑쫑쫑. 초록색도 있어요. 초록, 쫑쫑쫑쫑. 흰색, 빨간색, 쫑쫑쫑. 파란색, 쫑쫑.
어, 얘랑 똑같.
엄청 많죠?
네. 근데 저번에 개구리 알처럼 엄청 많았으면 좋겠어요.
뭐야, 이렇게, 이렇게 많은데 또, 또?
네.
어? 엄청 많이?
네.
그럴 줄 알고 아빠 준비해놨어요.
오, 뭐야, 안에?
짜잔! 물풍선이에요, 물풍선!
우와!
엄청 많죠?
네.
이거 한번 풀어볼까요, 우리?
네!
진짜?
네!
출발! 짜잔!
짜잔! <laughs>
<laughs> 물, 물풍선 터질 수도 있으니까 욕조에서 합시다, 욕조에서.
네. 네.
준비됐어요?
네.
응. 자, 갑니다! 오. <laughs>
새로운 것도 있다. 잠깐! 오, 떨어졌다.
어때요?
잘했어요! 야, 가자!
한 개 더, 한 개 더!
상억인가? 하지 마.
하나!
네.
이 한 개씩 빼봐, 한 개씩.
이렇게?
어.
터진 거 아니야?
안 빼, 안 빼, 그냥 빼. 빼. 그렇지. 후! 빠뜨려!
이게 뭐야?
어때요?
편해요.
어?
편해요.
아니, 물풍선 이렇게 많으니까 어때요, 이렇게?
너무 말랑이 안 속에 있는 거야.
진짜? 정말 개구리 알하고 좀 비슷해요?
달라요.
개구리 알보다 어떤 게 더 좋아요?
아니, 개구리 약간 간질간질하잖아요. 얘는 약간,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엄청나게 좋은 느낌.
좋은 느낌이에요?
엄청나게 편해. 튀지 마.
저 이름 보여줄게요?
아빠, 재밌는 거 보여줄게, 내가.
네.
어?
자, 아직 멀었어요.
네?
더 물어야 돼요. 준비됐어요?
네!
자, 더 채워야 됩니다.
네.
이번에는, 어?
네.
털지 말고, 어?
네.
계속 기다려볼까요?
네.
나도 그냥. 들고 있어볼까?
네. 아, 다리가 안 보여요.
저절로 떨어져요. 어머. 무거워요. 어, 떨어진다.
네.
어.
아, 처음에 한, 한 개씩만 떨어지다가요.
어.
갑자기 빵! 하다.
한 번에 떨어졌어요. 여기서 말랑이 만져봐요. 한꺼번에 만져봐요, 한꺼번에.
여기요?
어, 만져봐, 만져봐. 어때요?
아, 좋아요! 근데 이게 많으니까 이제 다리가 없는데 많아도 잘 바꿔도 괜찮아요.
어.
얘, 얘가 스스로 피해요.
아, 그래요? 오. 우와, 이거 엄청 많아졌어요. 어? 맞죠?
봐봐요. 저 누우면 <laughs>
자, 이 위에, 이렇게 위에. 어, 어때? 어. 하나, 둘. 셋. 갑니다.
네.
자, 비계입니다, 비계. 자, 기대해보세요, 기대해보세요. 어, 어때요?
맞아요.
<laughs> 좋아요?
네.
어. 자, 모자 같아요, 모자. 와. <laughs>
물이 쏟아지는 모자.
아, 그래요?
옆에서 펑펑 하니까 눈을 뜰 수가 없어, 제대로.
뭐 하세요?
<laughs> 편해요.
자, 등 마사지입니다. <laughs>
아, 신랑 등 마사지.
어때요?
좋아요.
와, 우리 엄청 많이 준비해가지고 엄청 많이 남았는데 더 이상 할 필요 없어요, 맞죠? 오! 오! 좋은 점이 뭔지 알아요? 어?
몰라요.
이 물풍선은 잘 터져요, 맞죠?
네.
잘 터져서
재밌어.
어, 재밌어요.
오!
<laughs> 봐봐요.
네.
뭐라 뭐라 뭐라.
오, 이제 터뜨려볼까요, 우리?
아, 잠깐만. 제가 멋있는 거 보여줄게요.
네. 네.
<laughs>
<laughs> 물총 됐어요, 물총. 바지 다 버렸어요. 오, 오.
나오면서 빵!
자, 아빠 해볼게.
튀어나와.
간다. 갑니다.
부하들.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이게.
<laughs>
다시 해볼게요, 다시. 갑니다. 오!
아빠하고 타버렸어.
<laughs> 요게, 요렇게 위로 터뜨리면 얘가 고무줄이 끊어져요.
아, 해볼게요.
잘 안 되네? 그래서 반대로 터뜨려야 돼요. 그래서 소리 팍 나.
아, 저 해볼게요.
<laughs>
아파, 아파.
이게 워터, 워터 스네이크예요. 유, 오, 오, 터졌다.
봐봐, 이게 어떻게.
오, 그치, 오.
<laughs>
오. 어, 소리가 지금, <laughs> 어? 뭐 한다고?
잠수.
어, 잠, 잠수로 한번 해본대요, 여기서.
몇 초?
어?
일 초?
오 초. 어때요, 오 초?
아니, 나 못 버틸 것 같은데.
에? 아, 그냥 잠수하지 마요, 그냥.
아니, 해요.
어, 왜, 왜, 왜 잠수하려고 그래요?
아니, 저 잠수가 좋아요.
<laughs> 아, 그래요? 하나, 둘, 셋! 오! 어때요? 막 풍선들이 옆에 있으니까 어때요?
아니, 한 번 더 해볼래요.
어? 풍선가 막 부, 부비해져. 어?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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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laughs>
풍선들이 약간 가득한, 그러니까 말랑이도 이렇게 쌓여있는 것 같아요.
진짜? 자, 오늘 아빠가 준비한 거 어땠어요? 어?
뭐라고요?
물 말랑이에요, 물 말랑이.
안 들려요.
물 말랑이 어때요?
아이, 아이, 귀까지 들어가야 돼.
예.
물 말랑이 어떠냐고요?
예.
재밌어요.
진짜? 근데 이거 아빠 어떻게 치워지, 이거?
몰라요.
<laughs>
웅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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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아.
어우, 이거.
말랑이. 좀 더 놀 거예요, 이 대박 말랑이랑.
어.
잠깐만, 잠깐만.
다음에 또 재밌는 거 가져올게요.
네.
안녕!
안녕! 전 물속으로 들어간다.